우루과이는 희한하게도 20년 주기로 좋은 성과를 냅니다. 1930년 우루과이 월드컵 우승, 1950년 브라질 월드컵 우승, 1970년 멕시코 월드컵 4강, 1990년 이탈리아 월드컵 16강이니까 요건 빼고 2010년 남아공 월드컵 4강. 이걸로 봐서는 이번 2022년은 아직 쿨타임인 것 같긴 하네요. 인구가 350만 명밖에 안 되는 우루과이. 어떻게 그렇게 축구를 잘할까요? 우루과이의 최초로 기록된 축구 공식전은 1881년이고요. 영국에서 온 이민자들이 축구를 전파했습니다. 공 차는 게 꽤나 재밌었나 봐요. 이때는 중계방송이 있는 것도 아니고 축구 학원이 있는 것도 아니었죠. 순전히 동네에서 잘하는 형들한테 배우는 형식으로 실력을 키웠는데 국제전도 당분간은 옆나라 아르헨티나와만 했습니다. 1902년 첫 경기 결과는 0대 6이었다고 하니까 처음부터 잘한 건 아니었죠. 우루과이가 축구를 잘하는 첫 번째 이유는 국내 축구 리그에 강력한 라이벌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1899년에 창립한 페녜롤과 나시오날이라는 두 팀의 라이벌이 형성되어 팬층과 관심이 굉장히 두터워요. 두 팀 간의 경기를 우루과이 클라시코라고 부르는데 스페인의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의 엘 클라시코보다 훨씬 더 오래됐습니다. 축구에 대한 관심과 이런 라이벌 관계가 형성된 역사가 길다 보니 축구선수가 되어 클라시코 게임에서 뛰는 것이 어린이들의 꿈 중 하나가 된 문화가 오랫동안 형성되었습니다. 한국의 어린이들이 엄청난 교육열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한 결과 한국 경제력을 뒷받침하는 인재들이 된 것과 비슷합니다. 두 번째는 지리적 위치에 있습니다. 초창기 축구 실력이 하수에서 중수로 가는 과정에서 축구 선배인 아르헨티나 옆에서 전략과 기술을 쉽게 배웠습니다. 스타 강사가 마침 옆집 형이었던 거죠. 한국이 예전에 보호무역이라고 해서 내수 시장을 키우려고 정부가 외국 기업과의 경쟁으로부터 국내 기업을 보호하려고 노력한 때가 있었는데요. 우루과이 축구도 비슷한 형태로 발전했습니다. 아르헨티나, 브라질과만 주로 경기를 하면서 기본기를 익혔어요. 당시에는 이동수단이 수월하지 않아서 먼 나라는 이웃나라가 아니었거든요. 1916년 처음으로 열린 남미컵과 1917년 대회에서 2년 연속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을 제치고 우승을 했어요. 도란도란 동네 축구만 엄청 하다 보니 이길 만한 실력까지 올라간 거죠. 다른 남미 국가들의 축구 실력은 아직 귀염둥이 수준이었고요. 대회 첫 20년 동안은 우루과이, 아르헨티나, 브라질이 돌아가면서 우승을 하는 형태로 축구 강국 이미지도 갖게 됐죠. 셋째는 축구가 발전하던 시기에 나라가 부유했기 때문에 공놀이하는 데에 큰 경제적 장애가 없는 사회였습니다. 축산업과 농업이 발달해서 20세기 초 선진국 수준으로 부유했어서 운동하는 데에 문제가 많이 없었죠. 그거 하면 돈이 되냐 떡이 되냐 같은 눈초리는 적어도 없었다는 거죠.
1903년부터 대통령을 두 번 지낸 바시 대통령은 수년간 계속되던 전쟁을 끝내고 실업수당제를 시작하고 하루 8시간 근무제를 법제화하고 투표권을 보장하는 등 여러 선진적인 정책으로 꽤 안정적인 사회가 만들어졌어요. 100년 전에 이런 걸 다 했다는 건 좀 대단하긴 해요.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유럽에 진출한 선수가 오랜 기간 동안 꾸준했다는 겁니다. 자본이 모이는 리그에 우수한 선수가 모이는 게 축구 시장이잖아요. 우루과이 선수들은 언어적, 문화적으로 스페인, 영국, 이탈리아 등에 적응하는 데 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많은 선수들이 선진 축구를 접해왔어요. 물론 인구가 적기 때문에 스타 선수의 숫자는 축구 대국들에 비해 많진 않지만 11명만이 뛰는 축구라는 스포츠의 특성상 축구 강국이 되기 위해서는 꾸준히 상위급 실력을 갖춘 선수들 20명 이상만 유지하면 되거든요. 전략과 팀워크로 충분히 강국의 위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루과이는 희한하게도 20년 주기로 좋은 성과를 냅니다. 1930년 우루과이 월드컵 우승, 1950년 브라질 월드컵 우승, 1970년 멕시코 월드컵 4강, 1990년 이탈리아 월드컵 16강이니까 요건 빼고 2010년 남아공 월드컵 4강. 이걸로 봐서는 이번 2022년은 아직 쿨타임인 것 같긴 하네요. 다음 20년 주기인 2030년엔 만화가 다 찰 것으로 보고 개최국이 되기 위해 홍보 중입니다. 1950년 브라질 월드컵 결승전은 역대급 명경기로 평가받습니다. 토너먼트 진행 방식이 지금과는 좀 달랐는데 결과적으로는 결승전이라는 게임이 있긴 있었죠. 브라질 대 우루과이. 결승전 직전까지의 상황을 보면 역시나 브라질이 강해 보였는데요. 사실 70년도 더 된 옛날인데 그때도 브라질이 강팀이었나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 데이터를 살펴봐도 브라질은 그때도 브라질이었습니다. 70년 전 호랑이나 지금 호랑이나 1대1로 만나면 내가 그놈을 때려잡을 확률보다는 내가 때려잡힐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런 느낌이죠. 이 경기에서 우루과이의 알시데스 지지아 선수의 결승골로 2대1로 브라질을 이겼는데 종료 휘슬이 울린 순간 브라질 마라카냐 스테디움은 완전 고요해졌다고 합니다. 이미 언론들은 브라질 우승으로 기사를 다 써놨는데 갑자기 분위기 싸해진 거죠. 그날 경기장 내에 실망한 브라질 관중 2명이 극단적 선택을 하고 며칠 동안 팬 여럿이 죽고 거의 브라질 국가 비상상태였어요. 오늘날에도 우루과이는 브라질이 인정하는 상대입니다. 기기아 선수 본인에 따르면 몇 년 전 브라질을 방문했을 때 공항에서 입국 심사 중에 일어난 일인데 20대로 보이는 여성 입국 심사원이 여권을 보고는
혹시 그 1950년 월드컵 지지아 선생님이십니까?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지지아 선수는 우루과이의 월드컵 우승을 다시 볼 수만 있다면 목숨도 바칠 수 있다고 말했었는데요. 축구에 대한 애정은 정말 무서울 정도네요. 이렇게 축구에 열정적이고 강호로 인정받는 우루과이, 실력만큼은 리스펙 할 수밖에 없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